성격이 인생을 만듭니다. 이 에머슨은 인간의 운명은 그의 성격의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공부를 하거나 업무를 처리할 때 난 주변 정리부터 합니다. 이런 습관은 어렸을 때부터 있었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로 기억됩니다. 학교에 다녀와서 방마루, 마당 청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당에 곰돌로 깨끗하게 사용하기라고 써놓고 놀러 나갑니다. 주변 정리를 하다 보면 가끔은 정작 중요한 일을 할 시간을 빼앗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탓하면서 이러한 성격을 바꾸고 싶었습니다. 특히 시험을 앞두고 공부에만 전념해야 하는데 주변 정리를 정리하다가 귀한 공부 시간이 줄어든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공부하기 전 공부 전에 주변 정리부터 하라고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난 주변 정리를 해야 공부가 잘 되었습니다. 나와는 정반대로 어떤 사람은 주변 환경이 어떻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주변이 아무리 지저분해도 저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 모양입니다. 오로지 자신이 현재 하고자 하는 그 일에만 신경 씁니다. 어느 것이 옳은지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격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전적인 요소일까요? 아니면 환경적인 요소일까요? 심리학자들이 실험하고 사례를 분석한 결과 유전자 기질이 거의 비슷한 일란성 쌍둥이와 같지 않은 일란성 쌍둥이를 봤을 때 일란성 쌍둥이가 성격상의 공통점이 많다는 점을 주목했습니다. 이것은 유전적인 요소의 영향이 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사례는 18세기 말 프랑스 남부 시베리아 야산에서 발견된 12살 소년입니다. 이 소년은 짐승과 다름없었습니다. 문명과 관련한 것은 전혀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소년을 양육하며 관찰한 의사 이타르는 이 소년의 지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한 환경에 대해서만 지능이 발달한 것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이 사례는 환경적 요소가 지배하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유전적인 요소와 환경적인 요소 둘 다 맞습니다. 그러면 두 요소 중 어느 요소가 더 강하게 영향을 받을까요? 바로 환경적인 요소입니다. 환경에 의해 그 사람의 성격이 변화하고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영남 상업고등학교에 근무할 때입니다. 교내 축제 때 담임교사에게 불만이 있거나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들을 학교 옥상에 올라가 확성기로 호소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난 아이들의 불만을 살 행동을 하지 않았으니 우리 반은 나가지 않겠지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옥상에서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학교 건물이 3층이었는데 운동장에서 보니 반장을 비롯해 서너 명이 올라가 있었던 것입니다. 열진 목소리로 1학년 동안 쌓였던 불만을 쏟아놓기 시작했습니다. 내용인즉 고등학교 1학년 1반 담임 김선옥 선생님, 우리 화장실 청소가 너무 힘듭니다. 변기를 어떻게 그릇처럼 깨끗하게 닦으라고 하십니까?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청소검사도 좀 대충 하시고 넘어갈 때도 있어야죠. 그렇게 우리를 숨막히게 하시겠습니까? 이렇듯 확성기로 울려 퍼지는 아이들의 목소리는 경산 시내까지 들릴 것 같았습니다. 반은 웃음으로 말하고 있었지만 정말 힘들었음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그렇게 청소 지도를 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청소 결과가 내 마음에 쏙 든 것도 아닙니다. 고무장갑을 끼고 성실하게 시간만 좀 투자하면 반짝이게 닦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청소 검사를 해보면 늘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지도하지 않으면 학생들은 대충 물만 뿌려놓고 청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옥상에 올라가 화장실 청소 이야기를 할 줄은 몰랐습니다. 순간 당황했으면 사실은 사실이니까 인정했습니다. 그 다음부터 좀 약하게 지도는 했지만 어쨌든 완벽주의자라는 말을 한 번 더 들어야 했습니다. 지금 부모님을 봉양하는데도 이런 성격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부모님 댁에 가보면 부족한 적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챙겨드려야 할 것도 많습니다. 몇 가지 나열하면 식사 준비, 청소, 빨래, 주먹 씻겨드리기, 미용실 가기, 은행 업무, 각종 세금 납부, 병원 진료, 외조부모님 상수에 모셔다 드리기, 선수 벌초하기 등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열할 것들은 한 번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또는 매주 아니면 매달 또는 매년 반복되는 일들입니다. 부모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한 번이라도 말씀하시면 내 성격에 그냥 넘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부모님께서 흐뭇한 마음이 들도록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몇 달 전부터 어머니가 부모님 산소에 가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즉 내게도 외조부모님 산소입니다. 아버지 말씀으로는 걸어서 가겠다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모시고 가겠다고 말씀드리면 너까지 고생시키지 않다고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직장일 외에도 여러 가지 바쁘기는 하지만 산소에 모시고 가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는 벌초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벌초하지 않으면 수풀이 우겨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아버지는 걷기도 힘들어 하십니다. 3년 전까지만 해도 사위인 아버지가 벌초하셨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88살로 벌초하시라고 내가 모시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사람들을 불러 벌초하리라 결단을 내렸습니다. 벌초하기 전 위치 알리는 여기 산소에 갔습니다. 산소인지 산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3년 동안 벌초하지 않으면 저렇게 되는구나 할 정도로 풀이 아닌 나무가 우거졌습니다. 어머니가 산소에 왔다 가시는 것이 내 목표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벌초하기로 했습니다. 벌초를 다 했다는 소식을 듣고 퇴근하면서 산소에 가보았습니다. 난 깜짝 놀랐습니다. 전에는 산소에 가려면 밭고랑을 타고 가다가 밭도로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 다음 밭도둑에서 산을 또 기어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오르고 또 산을 올라가야 산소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산소 옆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산소가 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도록 길을 앞부분으로 내었습니다. 한마디로 대문을 옆에서 앞으로 낸 것입니다. 그리고 산소 가는 길도 지름길이며 평탄한 길을 개척해 놓았습니다. 산소 앞에서 마을을 내려다보니 마을 전체가 환히 보였습니다. 산소 자리가 하루 사이에 명당자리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부모님을 모시고 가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3일 후 부모님을 모시고 언니도 동생도 동석해 산소에 갔습니다. 아버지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어떻게 앞으로 길을 낼 생각을 했으면 벌초도 이렇게 깔끔하게 하냐고 하셨습니다. 언니도 흐뭇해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산소 앞에 앉으셔서 꾸미지 생시시 하셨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떻게 이런 가지들 속에서 어머니가 누워 계실 수 있지? 모시고 집으로 갈 수 있으면 가고 싶다. 산소에 산소 주변에서 가시던 분을 보고 하신 말씀입니다. 어머니의 어머니이니 당연히 그런 마을이 줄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소에서 내려오시면 어머니가 어렵지 않게 산소에 왔다 가실 수 있도록 길을 내고 벌초해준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어머니는 생각하면서 만들기름이 얼마나 멋지던지 뭐지? 차를 타고 내려오면서 보고 또 보았습니다. 어머니는 나에게 네 인생도 있는데 여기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너도 쉬어야지. 시댁 가라. 여기에도 오랴. 내 살림해라. 조카들도 챙기라. 며칠 살림이냐고 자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퇴근 후에도 자신은 바쁘게 이 집 저 집 다니느라 늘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 않아도 당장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닌데 홍길동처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합니다. 홍길동 같다고 해서 별명도 생겼습니다. 홍길선입니다. 내 이름 중 선을 넣어서 어느 선생님이 지어준 이름입니다. 이렇게 매일 고달픈 삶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제 좀 편안하게 지내도 됩니다. 나를 위해 좀 이기적인 삶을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내 성격이 나를 편안하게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자식이 가까이 있으면 내가 더 바쁠 텐데 멀리 있으니 자식을 도울 염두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격은 사람을 안내하는 운명의 지배자라고 헤라클레이토스는 말했습니다. 성격은 개인의 사고방식과 행동양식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러므로 성격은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성격이 바로 인생의 근간으로 성격이 인생을 만들어갑니다. 성격이 곧 그 사람의 인생인 것입니다. 자기 영혼을 기도 속에 듬뿍 설친 사람은 모든 시련을 조용히 견딜 수 있다고 리차드 밀런스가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였냐고 나에게 묻는다면 난 조금 전에 말소리 없이 3살배기의 아들 그리고 초등학교에 입학한 딸아이와 떨어져 있었을 때라고 말하겠습니다. 충남에서 경북으로 발령 났을 때 내 인생에서 모험 한번 해보자는 한 마음으로 인제로 갔습니다. 그런데 하루하루가 견디기 힘들었던 것입니다. 귀가하면 학교에서 온종일 참았던 울음을 쏟아내야 했습니다. 자취집에 혼자 있으려니 아이들 생각이 혼자 났습니다. 그래서 기차 방향으로 무작정 걸어서 시내를 한 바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을 쐬면 조금 나아졌기 때문이었을 때문입니다. 어느 날인가 집으로 돌아오다가 서점에 들렀습니다. 류시화 시인의 시집이 들어왔습니다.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는 서설을 읽다가 구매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읽고 내려가기 시작해 한 권을 단숨에 읽었습니다. 여러 시 중에서 가장 내 마음에 든 시는 바로 시집 제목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시를 암송하면서 다녔습니다. 하루는 학생들에게 암송해주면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coughs> 물속에는 물만 있었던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시에서 물속에 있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럼 또 무엇이 있죠? 정답은 낙엽이요, 개구리요. 그렇다면 하늘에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했는데 또 무엇이 있을까요? 정답은 구름이요, 새요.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했는데 무엇이 있을까요? 있다는 말이죠. 정답은 그대였습니다.